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그동안 예능처럼 진행해오던 시체불덩이 씨더블유디티의 빌드업이 거의 마무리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빌드의 성능이 괜찮았고 주류 빌드인 얼음창에 비해서도 장점이 있다고 생각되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빌드의 장점입니다. 우리는 시체불덩이와 함께 시체폭발을 메인 스킬 gem으로 활용합니다. 이로 인해서 두 가지 시체 스킬로 완벽에 가까운 존 메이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거리에 접근하는 몬스터는 시체 폭발로, 원거리에서 공격하는 몬스터는 시체 불덩이로 공격하여 완벽에 가깝게 거리별 몬스터들을 학살해 낼 수가 있죠. 이는 매핑 속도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얼음창 빌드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게 몬스터를 밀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스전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느냐 하면 그것은 아닙니다. phase가 존재하는 보스나 준비 시간이 어느 정도 주어지는 보스전의 경우에는 미리 생성해둔 시체 불덩이를 통해서 한꺼번에 엄청난 딜을 쏟아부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보스전도 결코 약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몬스터가 쏟아져 나오는 컨텐츠부터 보스 컨텐츠까지 비교적 밸런스가 좋게 처리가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시체 불덩이 관리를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시체 생성 스킬이 강제되고 지금까지 주류로 사용해오던 모독 스킬은 프레임 드랍 현상을 강제하는 주범이었습니다. 즉, 렉을 유발하는 빌드라는 인식이 매우 강했죠. 하지만 이 부분을 발굴과 상위다중 투사체 보조를 연결해서 어느 정도 해결해 냈고, 사실상 렉에 관해서는 얼음창 빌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까지 해결을 해둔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워낙 빠르게 많은 스킬을 사용하다 보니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다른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맵 모드 또는 재단 옵션 등에 따라서 빌드가 아예 구동되지 않거나 의문사가 많은 점도 단점이 될 듯 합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어느 정도 쌓이시면서 예상이 가능해지고 파훼법도 존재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장점은 올라운드가 가능한 강력한 디피에스를 가진 빌드라는 점, 단점은 맵 모드와 재단 옵션 등 제약이 있는 빌드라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cwdt 이십칠 재감을 기준으로 작성된 빌드이고 cwdt 세팅과 기재에 관한 부분은 지난 얼음창 빌드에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하고서 더보기란의 링크로 대신하겠습니다. cwdt build 구성 시에는 세팅과 빌드업에 있어서 이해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 씨더블유디티를 접하시는 분이시라면 지난 영상을 통해서 꼭 어느 정도의 이해도를 가지시고 빌드를 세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팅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전지력 목걸이를 사용합니다. 원소 관통력과 저항을 동시에 챙겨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목걸이고요. 제 경우에는 천삼백에서 천오백 정도의 전지력을 챙겨주는 것이 투자 대비 효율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언저리에서 원소 약화 등의 원소 저항을 깎는 저주보다 암살자의 징표의 효율이 월등하게 높아지고 이 이상의 투자를 하시는 경우에는 오히려 디피에스가 떨어지고 유틸성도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전지력 수치는 추가적인 코스트 없이 컬업 옵션 등으로 챙기실 수 있는 게 아니라면 너무 거기에 매달리실 필요가 없다는 점을 유의하시면서 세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수호 장비의 경우에는 전미어에는 전지력 세팅을 위한 스탯 수치를 챙겨주시고 힘 및 민첩 또는 모든 능력치와 같이 중복되는 스탯은 전지력 한 줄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단일 스탯으로 최대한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접도어로 최대한 높은 수호 수치로 세팅을 해주시면 수호 장비의 세팅이 끝납니다. 장화의 경우에 이속 장막 옵션은 맹곡 옵션의 value 값이 가장 좋습니다. 어, 그리고 투구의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시체불덩이의 시신 최대 항구 추가 소모 인챈트로 해주시면 좋고, 장화의 인챈트는 최근 사 초 이내 피격된 경우 스킬의 마나 소모 십팔 퍼센트 감소로 해주셔야 스킬의 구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무기의 경우에는 씨더블유디티의 국밥 아이템인 절멸의 빛을 사용합니다. 여기에서 원소 저항 감소를 육십 퍼센트로 맞춰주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갑옷은 군주의 가죽을 채용하시면 되고요. 제 경우에는 충신의 가죽 더블 컬업 옵션을 채용해서 디피에스를 조금 더 올려준 상태입니다. 반지 한쪽에는 마음에 묶인 고리를 사용해 주시고요. 소환수 사망 시 받는 물리피해가 꼭 사백이십이어야 한다는 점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한쪽에는 무보석 반지로 전미어의 두 줄의 스택과 한 줄의 받은 피해의 샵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회생 옵션을 달아주었습니다.
전미어에서 생명력 회생 옵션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생명력 회복 간폭 맵모드에서 정의의 화염을 발동시킨 후에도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지의 여부가 갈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맵모드를 회피하시고 스탯 세 줄을 다시는 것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띠는 이십칠 재감 세팅을 위해서 이십 퍼센트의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를 가진 명계의 조임새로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전미어에서 플라스크 충전 소모량 감소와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의 일 티어 모두 챙겨주셔야 하는 점은 이제 모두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플라스크에서는 올로스의 결의 플라스크와 수은 플라스크는 기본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남은 한 자리에는 비스무트 또는 비취, 석영, 유황 플라스크 중에서 취향에 따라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나 문제가 없으시다면 전미어에 저처럼 저주 효과 감소를 달아주시면 되고, 마나 문제가 있으시다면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마나 소모 감소를 제작대로 달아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패시브 노드는 cwdt build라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피에스는 매우 충분하기 때문에 체력을 약 삼천 정도로 세팅하신 후에 기본적인 세팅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저는 잔인한 속박 jewel에서 네 개의 플라스크 충전량 노드를 챙겨 주었기 때문에 중형 스킬군 jewel을 한 개만 사용을 하고도 무한발동을 챙겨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제 경우에는 과대망상 중형 스킬군 jewel을 사용을 해주었는데요. 이 경우에는 jewel 슬롯 한 개와 네 개의 포인트를 할당해야 한다는 점에서 마무리 타격에 더불어서 기타 옵션이 할당할 만한 가치가 있을 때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과대망상 대신해서 불가능한 탈출을 사용을 해주시고 이쪽 고통의 조율 노드 근처로 세팅을 하시게 되면 장의사, 흡혈 또는 내성, 그리고 융합 등의 아주 괜찮은 노드들을 할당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세팅하시는 데 있어서 고려해 볼 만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딜링적인 측면에서는 과대망상 대신에 생명력과 삼 칩의 jewel을 사용을 해주시면 훨씬 더 높은 효율이 나오기도 합니다. 기존 cwdt 노드와 구성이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피오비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걸이에 결정화된 전지력을 채용했기 때문에 비피의 상태 이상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취조 jewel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무기에 동결파동과 전기불꽃 스킬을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 스킬 모두 투사체 태그가 있기 때문에 발굴 스킬까지 묶어서 각성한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넓은 범위의 비피의 상태 이상 효과를 효과적으로 걸어주게 되죠.
맵핑 시에 약간의 도움은 됩니다만 일 차적으로 동결파동과 전기불꽃 두 가지 스킬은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를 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다른 보조 스킬gem은 연결해주지 않았고요. 전지력 목걸이로 인해서 저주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암살자의 징표를 사용합니다. 원소약화나 인화성 저주를 사용해도 이미 원소관통력이 매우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큰 효과가 없습니다. 암살자의 징표를 통해서 권능 충전을 획득하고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와 치명타 피해 배율을 획득해주게 됩니다. 다만 권능 충전으로 인해서 포식자 제단에 있는 권능 충전 수치에 따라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 감폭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포식자 제단 클릭 시에는 이 옵션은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오라는 원소의 순수함과 재해전령을 기본으로 해줍니다. 여기에 방어적 세팅에서는 바알은총을 사용해 주시고 공격적인 세팅에서는 열광이나 원격 기폭 장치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 오라만 사용하시고 엠오엠 노드를 채용해서 안정감을 높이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어떤 세팅에서도 기본적으로 한 방에 죽지 않는다면 체력 회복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쉽게 죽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한 방에 죽을 만한 상황만 피해 주신다면 생각보다 높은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빌드라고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기본 베이스가 자해 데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tanky한 빌드라고 볼 수는 없고요. 비치 플라스크와 바알은총 채용 시에는 회피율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복제된 영토나 오환영에서도 꽤나 높은 안정성을 보여주고요. 보스전에서는 열광이나 원격 기폭 장치에 유황 플라스크를 채용해서 디피에스를 극대화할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시체불덩이가 정확한 디피에스를 표기하기에 매우 어려운 점이 있지만 뻥 디피에스를 최대한 배제한다고 해도 일억 이상의 디피에스를 쉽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디피에스적으로 모자란 부분은 절대적으로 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체불덩이를 미리 소환해둔 보스전에서는 순간적으로 삼억 이상의 디피에스를 상회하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시체불덩이의 디피에스 세팅에 관한 점은 추후에 별도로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많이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안내드리는 시체불덩이 cwdt build는 다른 분들과 약간 차별점은 있습니다. 다른 스킬들은 철저히 보조 스킬이고 시체불덩이 스킬이 메인의 역할을 차지하고 디피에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실 디피에스 측면에서만 보자면 결코 뭐 얼음창에 밀리지도 않고 가성비적 측면이나 범용성 측면에서는 오히려 낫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물론 극 하이엔드로 가는 과정에서는 약간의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세팅으로도 우버 컨텐츠를 비롯한 현존하는 모든 컨텐츠를 진행함에 있어서 약간의 세팅 변화만 해주신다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합니다.
어, 이 빌드의 시작은 아시다시피 예능이었습니다. 시체불덩이를 원 없이 싸보고 싶은 마음에 빌드업을 시작했고 진행하다 보니 생각보다 너무나도 괜찮았기 때문에 예상에 없었던 가이드 영상까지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cwdt build를 천편일률적으로 세팅하시면서 지겨우셨거나 저처럼 시체불덩이에 대한 로망이 있으시다거나 매핑을 위주로 진행하시면서 약간의 답답함이 느껴지셨다면 답은 여기 있지 않을까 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에 업그레이드가 있다거나 기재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얼마든지 지적 바라겠습니다. 빌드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 있어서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고요. 빌드에 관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은 유튜브 댓글이나 유튜브와 트위치를 통해서 진행되는 라이브 시간에 질문 주시면 바로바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